곰팡이 결로공사입니다. 곰팡이가, 곰팡이가 많이 피어 곰팡이 결로공사합니다. 이 집도 곰팡이 결로공사를 두 번이나 했는데 곰팡이가 계속 발생하여 저한테 의뢰와 내 집같이 꼼꼼히 곰팡이 차단 결로 단열공사입니다. 곰팡이 원인은 누수로 생길 수 있고 결로로 생길 수가 있어요. 곰팡이 원인이 누수인가 결로인가 최첨단 장비로 분석 후 공사를 하시면 됩니다. 이 집도 약한 후 벽 누수와 결로로 곰팡이가 피었어요. 건물주가 타업체에서 두 번 곰팡이 결공사, 결로공사를 했는데 수소문 끝에 저한테 의뢰와 곰팡이 결로공사를 내 집같이 꼼꼼히 하고 있어요. 십 년이 가도 곰팡이가 재발 안 되게 공사하고 있어요. 곰팡이 결로공사와 특수방수를 하는 김한옥 소장입니다. 김한옥 소장은 엠비씨 티비 출연 중으로 전국적으로 곰팡이 결로공사를 하고 있어요. 주식회사 샘코리아 곰팡이 결로공사입니다.